리마스터님이 남겨주신 질문입니다. 눈썹 문신은 몇 번 정도 시술을 해야 지워질까요? 눈썹 문신 제거는 보통 3에서 5회 정도의 시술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문신을 언제 새겼는지 또 어떤 염료로 또 누가 시술했는지에 따라서 문신 제거에 대한 반응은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어떤 레이저로 지우는지에 따라서도 조금씩 차이가 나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4주 간격으로 최소 3회 이상의 레이저 시술이 필요한 편입니다. 당연히 이제 효과가 좋은 문신 제거 레이저는 이제 pico 레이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대부분 문신 전문 병원에서는 pico 레이저를 이용해서 문신을 지우고 있는데요. pico 레이저는 이전에 nanosecond 레이저보다 훨씬 더 문신을 빨리 지워주는 장점이 있고 주변 피부에 대한 손상이 적어서 조금 더 안전하게 또 빠르게 문신을 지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장경님의 질문입니다. 눈썹 문신을 제거하려고 하는데 눈썹 털이 있으면 효과가 떨어진다고 들었어요. 그럼 털을 밀고 가야 하나요? 답변은 아니요입니다. 눈썹 shaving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받으셔도 효과가 절대로 떨어지지 않고 눈썹이 있을 때와 없을 때 효과는 동일합니다. 문신 제거 레이저는 멜라닌이라고 하는 검은 색소에 반응을 잘하는 레이저이기 때문에 피부 표면으로 자라있는 눈썹 털이 레이저의 반응을 먼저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술 시에 눈썹 털이 최소한으로 반응을 하도록 일일이 눈썹을 한쪽으로 가려가면서 시술을 하고 있어 대부분의 레이저 빔은 문신 입자에 포커싱하게 됩니다. 따라서 shaving을 하지 않으셔도 안심하고 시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지아님의 질문입니다. 자연 눈썹 문신을 했는데 미간 안쪽까지 그려져서 문신한 티가 많이 납니다. 혹시 한두 가닥 정도만 지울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서랍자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눈썹을 일일이 가려가며 시술하듯이 문신 제거 부위도 원하시는 부위에만 레이저가 반응하도록 마킹을 하여 시술이 가능합니다. 또한 레이저 빔의 스팟 사이즈도 3mm, 4mm, 5mm 이렇게 크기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디자인한 대로 정교하게 문신 제거 시술이 가능하겠습니다. 3mm spot으로 시술을 보통 하시면은 한 올 한 올 가느다란 눈썹 문신도 정교하게 지우는 것이 가능합니다. 랑님의 질문입니다. 눈썹 문신한 지 8년 정도 됐는데 이렇게 오래된 문신도 지울 수 있을까요? 보통 최근에 받으신 문신보다는 오래된 문신이 더 빨리 지워지는 편입니다. 세월을 통해서 조금씩 문신 입자들이 흡수가 되면서 이미 흐려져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오래된 문신이 레이저에 더 반응을 잘하는 편이니 걱정하지 마시고 시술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까만색 문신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 지워지는 편이나 최근에 이제 피코 레이저는 컬러 문신에도 조금 더 효과가 좋은 편이라서 어느 정도 이제 문신 입자가 흐려지면서 붉은색, 초록색을 띈 경우에도 문신 제거는 가능하겠습니다.